시바이누를 포함한 모든 코인들이 대폭 하락 중에 있습니다. 주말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 등 주요 코인들을 포함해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을 포함한 후 우리 코인 시장이 엄청난 폭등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비정상적으로 회의적인 반응이 나왔는데요. 미국 정부의 대부분 사람들이 기금에 비트코인 외의 자산을 포함하기로 한 결정과 정부가 암호화폐를 매수한다는 아이디어가 자유방임 정부의 전형적인 경계를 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암호화폐 준비금에 자금을 지원하는 것은 정부의 적절하고 원칙적인 역할이 아니다라는 의견들이 나오면서 다시 코인 시장이 폭락을 맞이한 거죠. 트럼프의 발표는 숫자가 올라간다는 시장의 강력한 반응에도 불구하고 현재 커뮤니티에서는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또 사칭 피해를 발표했습니다. 시바리움 본 계정을 사칭한 것으로 보면 아직까진 시바이누에 대한 힘이 강하다는 건데요. 시바이누는 하락장 속에서도 개의치 않고 꾸준하게 소각 중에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무려 일억 이천팔백이십이만 개를 소각하면서 주간 소각률 백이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공급 감소가 수요를 자극하고 가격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부분은 홀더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요. 지금까지 시바이누가 소각한 토큰량은 총 사백십조 칠천이백억 개가 넘는 만큼 시바이누는 가격 상승에 있어 많은 힘을 쏟아붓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시바이누가 하락세라고 보여지겠지만 기술적 분석으로도 시바이누의 지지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이 이동평균선 이엠에이 간의 교차가 전혀 없죠. 맞물리지 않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슨 모멘텀이 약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무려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이 긴 기간 동안 교차가 없이 지지가 되고 있는데요. on-chain 분석을 통해 확인한 결과 활성 주소수와 고래 활동은 증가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장의 약세로 일반 투자자들이 매도세를 보일 때마다 고래들은 이쪽 아래 구간에서 매집 중에 있다는 거죠. 이 말은 즉 시바이누의 미래 전망은 뚜렷하게 보이고 있다는 건데 사실 시바이누는 이티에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일 차 승인이 되어서 지금 이 차에 들어갔고 시바이누는 그레이스케일과 블랙록 쪽에서 신청 검토 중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이티에프 승인을 위해 하락장 속에서도 꾸준하게 소각량을 늘리고 있고 무엇보다 기술적 개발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도지코인도 이티에프 일 차 승인이라면 웹쓰리의 최강자인 우리 시바이누의 이티에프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승인만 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와줄 텐데요.
제가 왜 이렇게 이티에프를 강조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티에프는 우리 코인 시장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건입니다. 말 그대로 상장 지수 펀드를 의미하죠. 만약 승인이 된다면 이제 우리도 주식시장을 통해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데 뭔가 인정받지 못하는 어둠의 자산, 이런 암호화폐 인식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투자 자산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강한 시장일수록 전반적으로 보다 안전하고 규제된 환경에서 투자 기회를 제공해주는 점에 우리 이티에프 승인이란 의미는 상당히 크지만 이렇게 큰 영향을 주는 제도인 만큼 쉽게 허가되지 않는다라는 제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을 일궈낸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이 이티에프 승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이상 뭐든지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을 일궈낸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이 이티에프 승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게 되면 승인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여러분, 블랙록은 무려 천구백팔십팔 년에 설립된 십조 규모의 자산관리자이자 세계 최고의 글로벌 투자 관리 기업입니다. 미국 최대의 이티에프 계열사까지 따로 운영하고 있는 세계에서 인정받는 굉장한 거물인데요. 과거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부결 당시에 이 블랙록이 서류를 직접 재제출하면서 너무나도 쉽게 승인을 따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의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인데요. 이런 역사적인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이 블랙록에게 지원받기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근데 이런 블랙록이 이티에프 승인을 직접 언급했다는 거죠. 이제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실감이 가시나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지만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확정짓고 나면 상당한 슈팅이 나와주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볼 수 있다 보니까 이젠 또 다른 의문감이 하나 들었는데요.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블랙록이 리플, 도지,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을 언급하자마자 모두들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렇다면 블랙록이 이티에프 승인에 있어서 이 코인들 말고 다른 코인은 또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코인만 알게 된다면 조금 더 일찍 들어가서 더한 상승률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아니었습니다. 바로 세계 일 위 투자기업 블랙록의 이티에프 승인 검토 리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요. 오늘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모든 암호화폐의 별, 이티에프는 떡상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뒤를 이어서 바로 폭등할 코인은 아마도 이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벌써 이티에프 승인건으로 에스이씨 측에 검토 요청을 제출한 상태이고요. 요즘 최대 상승주인 에이아이 개발을 지금 현 시장에 딱 맞게 성공시키면서 블랙록의 리스트에까지 올라가게 된 정말 대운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확인해보니까 이티에프 승인이 확정만 나면 못해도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상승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대형주에 가려져서 아직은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찾았는데요. 이 종목 벌써 어젯밤 고래로부터 팔백만 달러가 유입되었고요. 세계 최고 거래소 바이낸스까지 무려 오백오십만 달러를 매입했습니다. 거물들의 이런 매수세에 상승 출발 신호 조금씩 오고 있는 거 벌써부터 보이실까요? 머지않아 이것보다 더한 상승이 예상되는 이 블랙록의 수혜 종목, 오늘은 제가 선착순 말고 매 영상마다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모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구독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블랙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장담하고 이 코인 꼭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기회를 혼자 가질까 말까 나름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좋지 않은 장에 과거에 저마저도 불안했던 시기를 생각하니까 정말 진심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기회를 함께 나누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큰맘 먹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찾았지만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이천 퍼센트 상승이면요, 백만 원만 투자를 해도 이천이백만 원이 되는데요. 블랙록의 리스트엔 더 대박인 게 블랙록이 직접 자필로 포트폴리오에 이티에프 승인을 촉구한다, 미래 전망이 뚜렷하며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겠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 역전의 기회라고 생각이 드는 정말 큰맘 먹고 가져온 이 종목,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약속하고 공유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는 꼭 남겨주셔야 앞으로 이런 인생 역전 종목 제가 힘이 나서 계속해서 보내드릴 수 있겠죠? 정말 이런 기회 매일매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셨을 때 같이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후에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블랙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것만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남들보다 빨리 받아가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직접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요. 저번 영상처럼 문자가 너무 많이 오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늦게 왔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정말 급하다, 너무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죄송하지만 좀 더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긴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먼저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좋은 정보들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자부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